파이코인은 오픈 mainnet 출시를 앞두고 있다. 오픈 mainnet 출시를 위해서 상당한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몇 달간의 세심한 계획과 많은 테스트 끝에 파이는 무려 20억 개의 파이 토큰을 mainnet으로 성공적으로 migration 했다. 이러한 성과는 프로젝트 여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며 testnet에서 오픈 mainnet으로 성공적인 전환을 보장하기 위해 파이가 노력하고 있음을 증명해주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토큰의 migration은 파이코어 팀이 안정적인 플랫폼을 제공하기로 결정했다는 증거가 되고 있는데요. 파이는 안정성을 강화하고 장기적으로 사용자의 참여를 장려하기 위해 전략적인 조치로 13억 개의 파이 토큰을 잠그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정은 지속가능한 생태계를 육성하고 투기 행위를 억제하며 창립 이래 꾸준한 지진을 보여준 우리 파이 채굴자들에게 보상을 하겠다는 약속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자주 오픈 mainnet 출시가 이슈가 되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는 정말 출시가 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오픈 mainnet 출시에 너무 기대하지는 마시고요. 언젠가는 되겠죠. 오픈 mainnet 출시보다는 파이코어 팀이 출시를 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은 기다린 만큼 보상을 받아야 하겠죠. 그게 수익이 크던 작던 말이죠. mainnet 출시 이슈와 함께 눈에 띄는 기능 중 하나는 지갑 내에서 사용 가능한 잔액에 대한 잠금 메커니즘을 도입하는 것이다. 이 기능을 통해 파이 사용자는 보유자산의 일부를 자발적으로 잠가서 파이 보안에 기여하고 분산화를 강화할 수 있다. 파이는 사용자가 보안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전통적인 암호화폐 모델을 뛰어넘는 주인의식과 참여감을 키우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잠금 메커니즘의 도입은 오픈 mainnet 출시 때 많은 파이가 순식간에 매도되는 상황을 막을 수가 있겠죠. 보안을 보장할 뿐만이 아니라 사용자가 장기적인 관점으로 파이를 바라볼 수 있도록 권장해주게 됩니다. 싼 값에 파이를 던지지 말라는 말이겠죠. 이런 접근 방식은 빠른 이익보다는 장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목표로 하는 파이의 철학입니다. 파이는 단순히 이익을 보자고 만드는 것이 아니다. 인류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만들어졌다. 인류에게 거래 도구로서 쓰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말이겠죠. 전 세계 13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금융의 혜택을 못 받고 있다고 합니다. 파이는 스마트폰과 인터넷만 있으면 거래, 보관, 채굴까지 모두 한방에 할 수 있는 혁신적인 시스템입니다. 너무나도 쉽게 만들었기 때문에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보유하고 있죠. 이것은 파이의 엄청난 힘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앱을 깔고 정보를 입력하고 채굴 버튼만 누르면 그 누구나 아주 쉽게 파이코인을 얻을 수 있죠. 복잡한 채굴 기기가 필요가 없다. 비용도 들지 않는다. 스마트폰은 그 누구나 가지고 있으니까요. 오픈 mainnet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파이 커뮤니티는 흥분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특히 해외가 더 심하겠죠. 은행을 이용하지 못하는 해외 사람들은 블록체인 기술, 파이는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느끼는 파이의 가치와 해외 사람들이 느끼는 파이의 가치는 전혀 다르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겠죠. 어떤 것에 대한 가치는 상황에 따라서 180도 달라지게 되겠죠. 사막에서의 물의 가치와 서울 한복판에서의 물의 가치는 전혀 다르겠죠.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경제 위기, 경기 침체, 블록체인의 혁신, AI 인공지능의 습격 등등 기후변화, 식량 위기 등 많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은 현금을 들고 있으면 안 된다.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말하죠. 주식과 부동산도 지금은 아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자금이 몰려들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블록체인 기술의 혁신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고 있다는 말이겠죠. 파이코인도 암호화폐가 발전함에 따라서 더 큰 발전을 이루게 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오픈 mainnet이 출시되기를 바라고요. 파이에 대한 궁금증이나 좀 더 자세히 파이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파이 단톡방에 질문하시면 됩니다. 저희 파이 단톡방에서는 채굴 오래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고요. KYC 인증되신 분들 또한 많이 계십니다. 들어오셔서 같이 정보 나누시면 되고요. 어디서 뭘 파이로 결제한다 등등 KYC 인증에 대한 것도 서로 공유하시면 됩니다. 파이 이슈 또한 가장 빠르게 올라오고 있고 파이에 대한 지식이 높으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채굴하시면서 채굴 속도 높이는 방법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모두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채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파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꼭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파이 채굴 하시는 분들 암호화폐 투자도 하시겠죠. 톡방에 10년 이상 된 트레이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단기 방향 정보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그어놓고 줄 긋고 여기 돌파하면 여기까지 간다. 여기 이탈하면 큰일 난다. 이런 식의 식상하고 대충 하는 그런 분석이 아니고요. 우리들이 좋아하는 데이터적인 정확한 분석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급등전 매수 타점을 잘 잡아내고 있고 저도 알트코인으로 단기적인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고래들의 움직임, on-chain 지표, 세력들의 거래량, 자금 이동 방향 등등 상당히 많은 분석들로 디테일하게 매수 사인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수익률이 좋은 건 당연하겠죠. 코인이건 주식이건 간에 가격을 움직이고 있는 건 세력들이나 고래들입니다. 그들이 돈을 쉽게 버는 이유는 우리들보다 먼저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력들이 먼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투자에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유튜브에서도 전문가들이라고 참 많은데요. 하지만 제대로 된 전문가들은 많지 않습니다. 저희 파이 단톡방 구독자님들 여기저기서 막 이래라 저래라 피해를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이 참 많은데 지금은 여유를 찾으셨고 꾸준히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 누군가는 손실을 봐야 이익을 볼 수밖에 없는 먹고 먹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게 사실이죠. 돈이 되는 정보들은 정말 극소수만이 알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파이를 채굴하고 계신 분들 또한 암호화폐에 투자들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인 시장 단기적으로 짭짤하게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톡방에서 드리는 제대로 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재생되는 영상입니다. 파이코인은 오픈 mainnet 출시를 앞두고 있다. 오픈 mainnet 출시를 위해서 상당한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몇 달간의 세심한 계획과 많은 테스트 끝에 파이는 무려 20억 개의 파이 토큰을 mainnet으로 성공적으로 migration했다. 이러한 성과는 프로젝트 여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며 testnet에서 오픈 mainnet으로 성공적인 전환을 보장하기 위해 파이가 노력하고 있음을 증명해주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토큰의 migration은 파이코어 팀이 안정적인 플랫폼을 제공하기로 결정했다는 증거가 되고 있는데요. 파이는 안정성을 강화하고 장기적으로 사용자의 참여를 장려하기 위해 전략적인 조치로 13억 개의 파이 토큰을 잠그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정은 지속가능한 생태계를 육성하고 투기 행위를 억제하며 창립 이래 꾸준한 지진을 보여준 우리 파이 채굴자들에게 보상을 하겠다는 약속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자주 오픈 mainnet 출시가 이슈가 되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는 정말 출시가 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오픈 mainnet 출시에 너무 기대하지는 마시고요. 언젠가는 되겠죠. 오픈 mainnet 출시보다는 파이코어 팀이 출시를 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은 기다린 만큼 보상을 받아야 하겠죠. 그게 수익이 크던 작던 말이죠. Mainnet 출시 이슈와 함께 눈에 띄는 기능 중 하나는 지갑 내에서 사용 가능한 잔액에 대한 잠금 메커니즘을 도입하는 것이다. 이 기능을 통해 파이 사용자는 보유자산의 일부를 자발적으로 잠가서 파이 보안에 기여하고 분산화를 강화할 수 있다. 파이는 사용자가 보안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전통적인 암호화폐 모델을 뛰어넘는 주인의식과 참여감을 키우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잠금 메커니즘의 도입은 오픈 mainnet 출시 때 많은 파이가 순식간에 매도되는 상황을 막을 수가 있겠죠. 보안을 보장할 뿐만이 아니라 사용자가 장기적인 관점으로 파이를 바라볼 수 있도록 권장해 주게 됩니다. 싼 값에 파이를 던지지 말라는 말이겠죠. 이런 접근 방식은 빠른 이익보다는 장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목표로 하는 파이의 철학입니다. 파이는 단순히 이익을 보자고 만드는 것이 아니다. 인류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만들어졌다. 인류에게 거래 도구로서 쓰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말이겠죠. 전 세계 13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금융의 혜택을 못 받고 있다고 합니다. 파이는 스마트폰과 인터넷만 있으면 거래, 보관, 채굴까지 모두 한방에 할 수 있는 혁신적인 시스템입니다. 너무나도 쉽게 만들었기 때문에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보유하고 있죠. 이것은 파이의 엄청난 힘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앱을 깔고 정보를 입력하고 채굴 버튼만 누르면 그 누구나 아주 쉽게 파이코인을 얻을 수 있죠. 복잡한 채굴 기기가 필요가 없다. 비용도 들지 않는다. 스마트폰은 그 누구나 가지고 있으니까요. 오픈 mainnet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파이 커뮤니티는 흥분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특히 해외가 더 심하겠죠. 은행을 이용하지 못하는 해외 사람들은 블록체인 기술, 파이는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느끼는 파이의 가치와 해외 사람들이 느끼는 파이의 가치는 전혀 다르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겠죠. 어떤 것에 대한 가치는 상황에 따라서 180도 달라지게 되겠죠. 사막에서의 물의 가치와 서울 한복판에서의 물의 가치는 전혀 다르겠죠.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경제 위기, 경기 침체, 블록체인의 혁신, AI 인공지능의 습격 등등 기후변화, 식량 위기 등 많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은 현금을 들고 있으면 안 된다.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말하죠. 주식과 부동산도 지금은 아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자금이 몰려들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블록체인 기술의 혁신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고 있다는 말이겠죠. 파이코인도 암호화폐가 발전함에 따라서 더 큰 발전을 이루게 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오픈 mainnet이 출시되기를 바라고요. 파이에 대한 궁금증이나 좀 더 자세히 파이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파이 단톡방에 질문하시면 됩니다. 저희 파이 단톡방에서는 채굴 오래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고요. KYC 인증되신 분들 또한 많이 계십니다. 들어오셔서 같이 정보 나누시면 되고요. 어디서 뭘 파이로 결제한다 등등 KYC 인증에 대한 것도 서로 공유하시면 됩니다. 파이 이슈 또한 가장 빠르게 올라오고 있고 파이에 대한 지식이 높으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채굴하시면서 채굴 속도 높이는 방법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모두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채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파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꼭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파이 채굴 하시는 분들 암호화폐 투자도 하시겠죠. 톡방에 10년 이상 된 트레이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단기 방향 정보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그어놓고 줄 긋고 여기 돌파하면 여기까지 간다, 여기 이탈하면 큰일 난다, 이런 식의 식상하고 대충하는 그런 분석이 아니고요. 우리들이 좋아하는 데이터적인 정확한 분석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급등전 매수 타점을 잘 잡아내고 있고, 저도 알트코인으로 단기적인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고래들의 움직임, on-chain 지표, 세력들의 거래량, 자금 이동 방향 등등 상당히 많은 분석들로 디테일하게 매수 사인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수익률이 좋은 건 당연하겠죠. 코인이건 주식이건 간에 가격을 움직이고 있는 건 세력들이나 고래들입니다. 그들이 돈을 쉽게 버는 이유는 우리들보다 먼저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력들이 먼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투자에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유튜브에서도 전문가들이라고 참 많은데요. 하지만 제대로 된 전문가들은 많지 않습니다. 저희 파이 단톡방 구독자님들 여기저기서 막 이래라 저래라 피해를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이 참 많은데 지금은 여유를 찾으셨고 꾸준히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 누군가는 손실을 봐야 이익을 볼 수밖에 없는 먹고 먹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게 사실이죠. 돈이 되는 정보들은 정말 극소수만이 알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파이를 채굴하고 계신 분들 또한 암호화폐에 투자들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인 시장 단기적으로 짭짤하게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톡방에서 드리는 제대로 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